네, 안녕하세요. 정승일입니다. 대중음악사 1 진단평가 1에 대한 시험 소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. 이미 여러분들은 퀴즈로 이미 어떻게 시험 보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실 텐데요. 다시 한번 자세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은 온라인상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고요. 또 거기서 문서를 다운받아서 풀이 후 제출하시는 겁니다. 문서는 과제 거기 메뉴에 여러분들 진단평가 1이라고 그렇게 돼 있을 거고요. 또 이 영상을 보시는 그 메뉴 옆에도 아마 이 문서가 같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. 거기서 시험 문제를 여러분들이 다운받아서 풀이 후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출 기한은 분반별 제가 이미 계속 말씀드렸고요. 5월 5일 화요일에 12시부터 2시까지인 반이 있고요. 101반, 또 5월 8일 금요일 10시부터 12시까지 102반이 되겠고요. 그 다음 끝으로 5월 8일 금요일 6시부터 8시까지 그렇게 501반 이렇게 다 각각 지정일자, 지정시간 2시간 이내에 제출하시면 되겠고요. 이 중에 화요일날 응시하시는 분들은 절대 그 금요일 반으로 문제가 유출돼서는 안 되겠습니다. 문제는 총 8문제고요. 하위 번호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저렇게 3-1 또는 3의 1의 답은 3의 2는 답 이런 식으로 잘 구별돼서 여러분들 답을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방식은 다 주관식이고요. 다 서술형과 단답형들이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. 총 30점 만점이고 경우에 따라 제가 이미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부분 배점이 인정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잘 적어주시는데, 또 한 가지 부분 배점이 아닌 그 어떤 객관적으로 이 답으로 인정될 수 있는 범위가 아닌 부분에 대한 서술은 아무리 많아도 또 점수로 인정될 수 없다는 점도 잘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은 다 종이를 잘 준비하셔서 그 백지에 여러분들이 답을 적어내시는 건데, 거기에 당연하게도 시험이니까 과목명, 담당 교수명, 그리고 가장 중요하죠. 여러분들의 학번, 전공 이름을 꼭 적어 주십시오. 당연히 문제는 적으실 필요가 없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제 번호랑 문제 하위 번호 같은 것만 잘 적어서 답을 써주시는데, 글씨를 좀 이렇게 막 날려 쓰시는 분들은 좀 제가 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시간이 좀 부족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천천히 차근차근 깔끔하게 써주시길 바라고, 저기 또 제가 주의라고 빨간 글씨로 저렇게 해놨지만 제가 물어보는 바에 대한 답을 쓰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문제가 뭔지 잘 읽어보시고 거기에 해당하는 핵심을 잘 요약해서 그냥 그대로 베껴서 막 적지 마시고요. 아, 물어보는 바가 이거니까 거기에 대한 내용을 잘 파악하신 다음에 그 핵심을 잘 요약해서 한두 줄 정도로만 써주시면 다 가능한 문제를 제가 출제했습니다.
답안지를 올리실 때는 이제 사진으로 찍어서 올리셔야 되는데요. 그렇게 올리시기 전에 당연하게 저렇게 세 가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문제의 답을 다 적었는가, 빠뜨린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, 그 다음에 사진을 식별할 수 있게 잘 초점이나 어떤 또 너무 어두운 데 찍었거나 그러지 않게 잘 찍어 주시길 바라고요. 또 그 파일명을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꼭 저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그 JPG 파일이나 그런 사진 파일로 보내주셔야지 다른 포맷, 뭐 HEIC 이렇게 확장자가 되는 파일은 제가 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사진 파일로 저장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모든 확인이 끝났다면 아까 말씀드린 그 2시간 이내에 파일을 그 e클래스에 여러분들 과제에 다 자기 이름으로 되어 있는 곳에 업로드 하시면 되겠고요. 만약의 경우에 어떤 상황 때문에 그 시간 안에 업로드를 못했다. 그럴 경우에는 저기 보이시는 bluephonic.naver.com으로 이메일 제출해 주시면 제가 또 그 제출된 시간을 보고 잘 파악해서 특별한 경우가 좀 발생한다면 어쩔 수 없이 감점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화요일 응시자는 절대 문제 유출을 금요일 쪽 그 응시자분들께 유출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이 시험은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그 제가 이미 매 강의마다 첨부드린 교안 문서를 참고해서 보실 수 있는 오픈 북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그 제시된 문제에 물어보는 바를 잘 파악하셔서 거기에 대한 답을 잘 찾아서 요약해서 자세하게 핵심만 딱 써주시면 모든 시험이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시험 소개 영상을 마치고요. 다 잘 제 시간에 시험 보시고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